네, 그러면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저는 불황자 스칼드 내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음. 저는 에키돈을 하고 행상인 내고 투사자 내고 보이는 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행상인 투자자. 오! 음파 반향기 알겠습니다.
그리고 두 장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저 생텀하고요.
네.
영광의 소수 쓰겠습니다.
와.
그리고
아니 이게
네. 일 데미지로
음, 일 데미지.
아니, 라이브러리 액세스는 금지 중에 있어요. 아,
그 행상인한테 주겠습니다.
네.
전장 전도사 내고요. 그리고 일당백 쓰겠습니다.
음.
준비 전투로 잡고요.
네.
토큰 하나 만들겠습니다. 준비 전투로 하나 잡고요. 토큰 하나 만들겠습니다.
네.
준비 전투로 은신 빼고 토큰 하나 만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우.
로 차례 마치겠습니다.
야, 골치 아프네. 어, 요거 일당백 챙겨가시고 스월 하겠습니다.
네.
내려놓고 음파 방향기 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멤버 지루한 잡무 써서 일 번 받고 세 장 보고
네.
이렇게 놓고 토큰 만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턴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뭐 하고 일 때 이거.
음,
아, 그리고 이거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끝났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랑 별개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동시라고 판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로고스를 불러서 엠버를 얹고 그때
저는 생텀하고요.
네.
사인 이상 때는 무조건 되는 게 아니야. 얼마나 아쉬웠나.
기지가 너무 사기고 나서
지금
일단 전투로 행상인 때리겠습니다.
네. 삼 데미지.
음,
아쉬운
그리고 이거 있잖아. 얘 이런 거 읽고 아니 그 말
사이에 끼우고 준비 전투로 행상인 잡겠습니다.
이런 거 읽고 그 열쇠
알겠습니다.
그 뭐지?
어설픈 크로스가 나오고
일
피의 정보를
그 엠버
전투로 학자 잡겠습니다.
학자 좋고.
토큰 하나 만들게요.
그러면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오고 가지고 오고
그리고 세 개는 수확하고요.
네.
저는 얘 엠버 다섯 개 있는 거 뽑겠어.
이건 그만
음.
사이에 이 친구 넣겠습니다.
음.
일 엠버 받고 포획 하겠습니다.
이포액을.
그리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오. 저 생턴.
생각해보니까
음, 사우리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법학자 트랙스 놓고 강사 놓고 팔랑크스 지휘관 놓고 이렘버 받고 왼쪽에 유타도로 토큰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그리고 포획의 항아리 내려놓겠습니다. 음, 포획은 투자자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육 엠버로 열쇠 하나 만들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 삼키가 중간에 뭐 있으면 안 되니까 일 턴 후공이 삼 키를 한 번에 만드는 거고.
네.
기사 소집 쓰겠습니다.
음.
포획 한번 하고
야, 이거 또 막히네.
아, 여기 여기다
피해 일은 이제 팔랑크스지.
알겠습니다.
수확하면서
전투하면서 학자 잡고요.
잡고.
아, 아, 진짜.
수확하고
그러니까
기수 수확해서 아자로 팔랑크스 만들겠습니다.
팔랑크스 잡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그 집단 면역에서 가오가 좀 줄어들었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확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운석이 떨어져서 똑똑한 애들이 다 죽었어요.
아니야, 콜리아 도서관 있어.
삼, 사.
콜리아 도서관 있잖아.
그리고 차례 넘기겠습니다.
콜리아 사용한
음.
체크할게요.
많이 나왔어. 그게 핵심이야. 콜리아 도서관이 많이 나와서 그걸 솔직히 있다는 게 빌드의 그래서 불리했을 건데.
그게 없는데 그냥.
그러면 이제 도서관도 없는 마을 가난한 슬픈 슬픈 애들이 되는 거지 이제.
그리고 의사, 그리고 제가 의사라코스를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근데 라코스는 좋은 카드인데 너무 손해가
전능으로 파괴.
전능으로 파괴.
사우리안 하겠습니다.
얘 포획.
쓰레기.
따로 이제 따로 이제 다음 턴에 이제 안 나오니까 그 그거 이제
아, 얘 얘 하는 게 낫구나.
다음에 나올 때 늦지 않았습니다.
그 주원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까
공격해서 잡고요.
네.
사 데미지.
의미가 없는데.
아니, 이거는
전능으로 파괴.
기수 잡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엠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그것도 생각했어요. 이게 거울 슈트를 거울 슈트를 쓴 상태로
아하. 영광의 써서
음, 이름 없이 사라지다 써서 일 엠버 받고 공격력 일짜리
네, 그게 되게 신기해요.
이게
이자 이삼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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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까 이짜리 네.
가지고 네.
트랜스폰더에 어떻게 하면 되는? 아, 어떻게 하나요? 아니 트랜스폰더를
그리고 평민 무장 써서 일 엠버 받고 하나 만들고 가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엠버 여덟 개로, 아, 엠버 여덟 개 있어서 여섯 개 쓰고 두 번째 열쇠 만들겠습니다.
네.
네. 런처를 붙이면
그럼 뭐 기분이 많이 좋은 <laughs> 그 될걸요? 되는 걸로 알아요.
그거 그거에 그냥 에테르검이랑 연차 같이 있는 게 나오면서
이끼벌레를
이끼벌레
이끼벌레 연처
버블버블
이걸 플레이하면서 충분히 시간 안 안 되고요.
음.
아, 마치겠습니다. 모두 안 될 것 같은데요.
플레이 효과를 바꿀 수 있는
그거를 저거 맞죠?
생턴 고르고
네.
그리고 뭐 그, 그 있잖아. 원 포인트 원 포인트 원 포인트.
오수확하고 차례 넘기겠습니다.
아.
격투기 걸리면 그냥 완전히
아까
칠 엠버로 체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야, 삼 킬을
저는 그러면
고민을 해봤는데 모조리
에키돈 하겠습니다.
네.
그걸 어떻게
장군 좌우라 놓고
상대는 엠버가 없다고 가정하면
두 개.
네.
왜냐면 상대 엠버 가졌다고 가정하면 딸 딸박 키치트 키치트 키치트.
그 다음에
아, 예.
호전적인 경험 준비된 상태로 나오겠습니다.
네. 이게 끝, 끝에 나오는 건가요?
네, 끝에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부족해서.
<laughs>
네.
오히려 두 배로 불려서 상대방 열쇠 만들고 나면
그리고 확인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저 근데 바이너리 없죠. 두 개랑 그래프트 두 장.
신비로운 자 게르도 맨 끝으로 나서 포획 하나 여기다 놓겠습니다.
백 개를 이십만 원에.
아, 그때 그 그때죠.
보이는 돈 죄송합니다.
운영 중간에
네.
호전적인 자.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보드라이프에서
어디
호전적인 경호원으로 공격해서 잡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삼 데미지.
아, 뭐야 이게.
그리고 솔깃한 제안을 써서
네, 거기서
네, 치겠네요.
강제 써가지고
그때 그, 아, 예, 알죠, 알죠.
솔깃한 제안을 써서 가오, 잠깐만.
예, 가오 떼면은
음, 파괴를 하는구나.
네.
문법학자 음. 파괴하고 이탈취하겠습니다.
네. 엠버 두 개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체크하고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이게 근데 같이 있다는 게 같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 같이 있는 건 너무 힘들어요.
아니면 그래비트론 빼고 자동 복귀 있는 걸 넣으면
브로브나 하고요.
네.
갖고 올 거예요. 분명한 사람
성격도 싫은데.
미국에서
거의 아까 컸었는데?
썼어요? 컸어요 그런 거예요.
거대한 자 해배 쓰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 이 데미지 이렇게 죽고
고
가오 따지고 여기도 이 데미지,
빠지고 이 데미지,
이 데미지, 일 데미지.
아,
네.
그리고 음, 얘도 이 데미지, 얘는 이, 일이니까 아, 아니죠.
음.
수, 수도사가 양옆에 있어서 방어력이 이, 방어력이 이, 얘만 일입니다.
음. 방어력 일.
보다 보면 되게 좋아 보이는 게 있는데 그 코토스 컴플렉스.
음.
뭐 하는 기술이에요?
걔는 플레이 효과를 플레이 효과로 바꿔주는데.
아, 그
플레이 효과를 뭘로 바꿔?
플레이 플레이 효과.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할게요?
아, 플레이를 아, 플레이한 효과를 수확해서 주는
네.
브링나스티,
얘는 옆에 있는 친구가 사용돼서 수확
브링나스티 깔고요.
속이 안 좋아.
저거랑 그
전투로 뭘 잡냐라는 고민이 있는데 전투로 음,
얘 해결 나오고요.
그거 내고 이거 저거.
아니면은 용광이를
게스트루트 잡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
엠버 드릴게요.
관리
그리고 이 엠버.
잘하면 덱 전체를
이 엠버.
다음에
그리고 학자 두 마리랑 게스트루트 죽었으니까 부수며 달리기 쓰면서 이 엠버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이구. 알겠습니다.
그래도 잘하는 사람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쉽지 않구나.
그리고 칠 엠버 체크하겠습니다.
음.
제거한 거 있잖아. 그걸 다시 띄고 띄고
스월 하겠습니다.
네.
호킨스 내려놓고요. 이 엠버 받겠습니다.
하게 되고 요번엔 없지만 일단 준비.
구트랙 내려놓고요. 네. 절도작전 써서 드로우하고
드로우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다 저기 있네 저게. 일부러 광역기를 많이 넣었는데 한 번 더 쓰겠습니다.
오, 하나,
하나. 야, 다 있었구나 밑에 광역기가. 둘.
둘.
와. 어쩔 수 없지. 야, 내가 일부러 광역기 왕창 들고 왔는데.
전형적으로
야, 광역기가 다 저기.
넣고 어쩔 수 없지. 수확해서 받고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와, 광역기 한 번도 못 썼네.
음,
이게 광전사
맞아요. 광전사가 다, 다 이걸로 갔잖아.
일부러 들고 왔더니만.
맞아요. 이게 전부 광전사로 들어가서.
음. 저는 그러면은 음,
이기면
턴 하고요.
네.
근데 그
대담한 불들이
그 브로그나 하고요.
네.
졸려라.
그 일만 가면서 그 이기벌레 약간 돌고
음.
왜냐면 토큰이 없어졌잖아요.
어, 내가 계속 태울 게 없어.
피해 맹세 한번 쓰겠습니다.
저게 뭘까?
일 데미지를
이게 기본이
피해질 입은 생명체에게
구트렉한테 주고요.
네.
피해를 입은 생명체들한테 이 데미지씩 주겠습니다.
이 데미지. 일단은 그러면은 구트렉은 죽고
피해를 예주로 하고
얘는 오 데미지가 되고
오 데미지가 되고 얘도 죽고
롱구사우르도 파괴, 투자자도 파괴.
파괴, 투자도 파괴.
근데 걔는 내가 가지고 있는
네 개.
그리고 이건 일 데미지.
모든 멤버를
네 개.
아!
멤버가 생명체
이지하잖아, 네 개. 네 개 여유 있잖아, 그냥.
파괴.
그치.
전투에서 지타를 잡을게요.
여유 있잖아, 이제. 여유 있잖아.
음.
파괴하고 지금 두 개를 해야 되잖아.
두 개
아, 생명체 하나 더 내야 되는 거잖아.
브링나스티 효과로 이 엠버 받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의지가 안 돼, 진짜.
브링나스티 각각 전투하고요.
네.
파괴하고
일, 이 데미지 있고 서로 효과로 이 엠버 받겠습니다.
어쨌든 하나 뺐어.
일만
하나 뺐어. 하나만 더 빼면 돼.
그리고 차례 마치겠습니다.
얘랑
과연 될까, 이거?
아,
진짜?
너무 안 나왔다.
진짜 된다고 해요, 이거.
일단 키를 먼저 만들고 여섯 개로.
일 엠버랑
아, 안 되네.
진짜 뭐. 자, 유감스럽지만 그 두 덱 모두 시장에서는 사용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에키돈 해서 음, 시장 매점 쓰고 음, 늙은 땜장이 내려놓고 경호원으로 공격해서
네.
일단 간부고수는 장식이어서 아니, 그러니까 좋기는 좋은데 그러니까 진짜 이거예요.
팔, 이, 이 이렇게 주겠습니다.
얘는
그리고 솔깃한 제안을 써서 파괴하고 일 탈, 이 탈취하겠습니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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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섯 개로 세 번째 열쇠를 만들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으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